항균 메인 브러쉬도 보이는데요. 이번 S20 Pro에서 더욱 새로워졌죠. 혁신적인 L자형 이중 빗살 브러쉬로서 모발 엉킴률 0%를 자랑합니다. Zero tangle roller brush라고도 하는데요. 특히 SGS 인증도 받았다고 하니 더욱 믿고 사용할 수 있겠네요. 로바TV, 나르왈의 핸디형 무선청소기 S10 Pro 잘 아시죠? 아쿠아 청소와 진공 청소가 동시에 되는 나르왈의 첫 번째 핸디형 무선청소기인데요. 자동 세척 및 열풍 건조 기능이 있고 고체와 액체 쓰레기가 자동 분리되며 180도 완전 눕힘 청소, 강력한 흡입력과 강한 물 걸레 압력, 힘들이지 않고 청소를 도와주는 견인력 등 최첨단 기술들을 선보이며 출시 이후 1, 2차 물량이 완판될 정도로 큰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S10 Pro의 후속 제품이 출시되었다는 소식이 있어 저희 로바TV에서 또다시 리뷰를 준비하지 않을 수 없었는데요. 이름하여 나르왈 S20 Pro. 전작에 비해 어떤 부분들이 개선이 되고 또 어떤 기능들이 추가가 되었는지 저희도 지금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마침 제품이 도착했으니 언박싱을 바로 진행해볼까요?
로바TV.
일단은 별도의 세정제가 박스에 붙어서 왔는데요. 기존 모델은 세정제가 없었는데 이번 신모델 나르왈 S20 Pro에는 세정제 추가 기능이 있는 것으로 보이죠? 자, 그럼 겉박스를 열고 본박스를 꺼내 보겠습니다. 본박스인데요. 4 in 1 진공엔 물 걸레 문구가 보이고 초강력한 청소 능력, 89 에어와트의 강력한 흡입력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번 신제품은 무려 2만 파스칼의 흡입력을 자랑하고 손잡이에 탭이 있어 손쉽게 max mode 청소가 가능하다고 하죠. 20N 압력의 강력한 물 걸레 청소라 쓰여 있습니다. 여기 딥 클리닝 관련 TUV 라인란드 인증마크도 보이네요. 여러 방면에서도 한번 살펴보고요. 겉박스도 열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큼지막한 quick start guide가 보이고 그 밑으로는 유저 매뉴얼과 안전지침서도 있습니다. 한글 설명도 있으니 꼭 한번 읽어보면 더욱 좋겠죠. 자, 이 레이저 건처럼 생긴 건 뭘까요? 바로 청소기와 결합하게 되는 핸들인데요.
일단 전 모델과 비교했을 때 색상이 중후한 느낌으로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달라진 게 있죠? 바로 여기 보이는 트리거인데요. Max 강화 버튼으로 5배의 클리닝력을 방출한다고 하네요. 자세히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다음으로 220V 어답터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답터는 이따 나오게 되는 베이스에 연결하게 되죠. 자, 그럼 그 다음 칸으로 내려가 볼까요? 나르왈 S20 Pro 청소기 본체가 보이죠? 조금 있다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청소용 솔이 있고 H10 등급의 필터도 있습니다. 항균 메인 브러쉬도 보이는데요. 이번 S20 Pro에서 더욱 새로워졌죠. 혁신적인 L자형 이중 빗살 브러쉬로서 모발 엉킴률 0%를 자랑합니다. Zero tangle roller brush라고도 하는데요. 특히 SGS 인증도 받았다고 하니 더욱 믿고 사용할 수 있겠네요. 정말 모발 엉킴이 없는지는 다음 주에 공개되는 리뷰 2탄 성능편에서 자세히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음 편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은 필수겠죠.
로바TV.
다음으로 셀프 세척 베이스가 있습니다. 충전도 해주고 물 벌레도 자동 세척해주는 장치죠. 특히 전 모델에서는 한 방향으로 회전하며 물 벌레 세척이 되었는데 이번 S20 Pro 신모델에서는 양방향 회전 고온 세척이 되고 또한 건조 온도도 더욱 높아진 65도 접촉식 건조라고 하니 더욱 깨끗하고 쾌적하게 사용이 가능하겠네요. 드디어 청소기 본체를 살펴볼 차례입니다. 비닐을 벗겨낸 후 여기에 핸들을 이렇게 딸깍 소리 날 때까지 끼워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을 뾰족한 걸로 눌러 다시 뺄 수 있으니 참조하시고요. 본체의 좌우 전후 모습도 살펴볼까요? 전 모델과는 차별화된 중후하고 럭셔리한 느낌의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을 채택했네요. 그럼 오수 물탱크를 분리해 보겠습니다. 이 부분을 살짝 내려주면 간단하게 분리가 됩니다. 이 부분에서 고체 쓰레기가 자동으로 걸러지고 여기에 오수만 남게 되어 손쉽게 처리가 가능하죠. 필터도 이렇게 분리가 가능하고요.
이렇게 손잡이를 잡고 쑥 잡아당기면 항균 고체 쓰레기통이 분리가 되기 때문에 쓰레기를 버린 후에 물로 깨끗이 씻어낼 수 있습니다. 분리된 통을 이렇게 쑥 끼워주고 필터도 다시 끼워준 후에 본체에 이렇게 장착해줍니다. 본체의 밑면을 살펴보면 회전 바퀴들이 있고요. 이번 S20 Pro의 또 하나의 큰 특징이죠. 본체 위 커버를 열고 클리너통 커버를 열어 동봉된 세정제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물 걸레가 보다 깨끗하게 세척이 되겠죠. 클리너통 커버를 다시 닫아주고 항균 롤러 브러쉬를 분리해 보겠습니다. 옆에 있는 고정장치를 풀면 간단하게 분리가 가능합니다. 여기 있는 이중 빗살과 L자형 구조가 모발 엉킴률을 제로로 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롤러 브러쉬를 다시 장착하고 커버를 닫아줍니다. 다음 정수 물탱크도 분리해 볼게요. 물탱크는 790ml 대용량이라 넉넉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마개를 열어 깨끗한 물을 충전합니다. 다시 장착해주고요. 얼마나 유연한지 확인해 볼까요? 이렇게 180도로 눕혀서 청소가 가능하고 헤드가 좌우 63도까지 꺾입니다. 그럼 충전을 시작해 볼까요? 베이스에 어답터를 연결하고 전원 연결 후 이렇게 올려만 주면 충전이 시작됩니다.
로바TV.
이상으로 나르왈 S20 Pro의 언박싱을 진행해 보았는데요. 사실 기능과 성능에 비해 너무 맛배기만 보여드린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 보다 자세한 사용 방법과 성능에 대해서는 리뷰 2탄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